싫은데?
아, 싫어?
어.
아, 나 이미 <laughs> 빌드가 중립인데? 웃자지?
아, 그건 지우면 되지, 지금 바로.
오케이. 나는 일단 팬더. 아, 너 불마?
어, 어.
아, 불마 하고 싶다고? 그럼 해야지.
봐봐, 걔네잖아. <laughs> 더, 더, 더 좋아한다고 이제?
음. 아, 요즘 게임할 때 더워서 못하겠어. 몸에 너무 열이 올라와.
화났어?
어, 화가 나. 너가 팬더를 안 해줘서.
원래 인생 혼자 사는 거지.
그러니까 지엘 have fuck?
좋은 뜻이지.
좋은 뜻이야. 그 중국 사이트 빌리빌리에 내 영상 누가 불펌해가지고 올리더라.
아, 평영상?
어, 유튜브 영상.
뭐?
유튜브 유튜브.
유튜브?
어, 어, 무룡이가 알려줬어. 이거 네 사이트니? 막.
<laughs> 니사이트니.
어씨, 나 빌리빌리 아이디 없는데.
어, 뭐야, 그러면 그 올린 새끼가 그 불법으로 수익 얻어가는 거야?
거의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모르겠는데, 근데 어차피 많이 올리는 건 아니고,
아, 특정 게임만?
어, 일 년 동안 올렸더라고? 처음 올린 거부터. 근데 이십 개밖에 안 올렸어.
아,
그러니까 한 달에 한두 개 정도? 그러니까 본인이 보고 다 보고 좀 재밌어 보이는 느낌?
음, 휴먼 나일인가? 하나 나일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
어, 어, 맞아, 맞아, 맞아.
복수를 원한다.
어? 근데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올려도.
어, 홀리.
그걸 나왔어?
어, 지식의 책이랑.
어? 자네에게 주고 싶은 아이템이 하나 생겼다네.
아, 홀리 좋아.
마음에 드, 마음에 드시나?
아주 마음에 들어. 두 개 다 줘.
<laughs> 야, 나요? 미쳤나? 여긴 아니야?
두 개 다 주는 거 아니었어?
야, 상점 까.
한 가라고?
응, 상점 까.
나 이미 그런트가 흩어져가지고. 얘는 근데 여기 앉았구만.
야, 여, 여기 안 잡았어?
아, 여기, 여기 잡나 보네? 여기 잡나 보네?
어, 아까 여기, 여기 있었는데. 아, 여기 있잖아.
아, 맞네, 맞네.
데몬.
아, 맞네.
Our sacred grove is being desecrated.
몰래 먹어야지.
템 좀 찍었구만.
공유해주시고.
공유 안 돼, 임마. 너, 너 조용히 훔쳐갈 거잖아. 내 믿을 사람을 믿어야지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, 나 기적의 나왔어. 어떡해, 너무 좋아.
아싸, 핑싸 이겼다. 상대가 더 좋을 텐데, 뭐지?
아, 체력 좀 없는데?
템 먹어봐, 잘. 야, 만화 깔끔해. 야, 얘, 얘도 양말에 데일포네. 일 등상.
내가 더 좋아.
Our allies' town
아, 씨발. 저대, 저대다. 도움, 도움, 도움.
돈?
내 원이 도움.
아, 포탈 개 아까운데?
Your building is
워터를 내가 이렇게 잽싸게 지원, 지웠는데 안 된다고?
놈들. 어? 대본 체력 왜 이래? 아, 헬프잖아, 근데. 이놈들. 아, 슈발!
야, 비켜!
아, 좋아요. 야, 오른쪽. 나와! 아주 훌륭했다. 아래 가던데. 튀어나와, 계속 나와. 아씨, 공유 안 해. 이거 존나 불편하네. <laughs> 아,
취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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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캔슬. 어?
아, 될것 같은데?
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
나무 좀 줘.
원하는 게 많아.
먹고 또 긁어야지. 한 잔 더.
야, 양말 가져가세요.
어.
크리 스킬 안 찍었냐?
아까 위험했어. 사실은 사를 찍을 생각이야. 아,
팔아, 팔아, 팔아. 팔고 서클 음, 그럼 돼.
팔고 서클 사면 돼.
꿀 발라줄게, 이거.
아유, 친절도 하셔라.
한 잔 더? 어, 어.
빨리 이런 데 가서 빨리 긁어 남은 거 요거 빨리 긁어.
여덟 시를 가라고요?
어, 아니려고 하든가. 내가 여기, 여기 긁어보고 줄게. 야, 쿠에, 쿠에 다 긁어 그냥 나온 대로.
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오케이. 미친 사람으로 들어간다.
야, 근데 팬더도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
어, 거기. 아, 나, 아, 헬프 할게.
아, 괜찮아, 안 돼, 안 돼.
아, 네? 아, 근데 내 본진 위험할 것 같아.
어, 마, 사냥해, 사냥해, 사냥해.
안 가면은.
어?
내 본진이 위험할 것 같아서 안 가면. 안 될 것 같아.
아니야, 내 본인이 위험하죠, 위험하면.
아이, 돌아왔어.
괜찮다니까 그러네?
어, 형, 이거 킬각이야.
뭐가 킬각인데?
아, 이- 아, 쟤, 쟤 잡아야 되네. 아, 씨, 아깝다. 아메 킬각이었어.
Ah, the great outdoors.
어, 뭐야, 지금 그냥 오는 거야?
봐봐, 내 본진 오잖아.
아, 왜 킬각인데? 아, 그거 흡수해가지고 깠어야지. 야, 쟤 아프다 안 타냐? 야, 미쳤냐? 죽어!
아, 나 얘 레이더 잡혔어. 아,
Town needs help.
아, 불쌍하다. 소인 까기 당해버렸다.
Ah, the great outdoors.
만화포 좀 사가지고 풀불질만 해야 되겠다.
데몬. 팩트! 죽었어!
안타깝다, 진짜. 영웅 우클릭에.
우? 우?
Ah, the great outdoors.
아, 복권 다 못 긁었는데 복권 긁으러 가야 되겠다.
Is there trouble?
아이템, 씨. <laughs> 아이템, 씨.
민첩 십오.